안녕하세요. 인생보험을 설계드리는 와썹보험의 와썹입니다. 지금 삼십 세 여성분들에게 정말 좋은 보험을 알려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가입해야 하는 보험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실비보험입니다. 이 실비보험은 너무나 좋아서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을 찾는 게 더 힘들 정도입니다. 이 실비보험이 준비가 되셨다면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준비를 해두셔야 하는 보험은 삼 대 진단비 보험입니다. 삼 대 진단비란 바로 암, 뇌, 심장의 진단비인데요. 보장은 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뇌혈관 진단비, 그리고 허혈심장 질환 진단비입니다. 암 진단을 받으시면 보장을 받으시고요. 유사암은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을 말합니다. 그리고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뭐 뇌경색이나 뇌출혈에 대한 보장을 하고요. 허혈심장 질환 진단비는 협심증, 심근경색증에 대한 보장을 해줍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이제 삼 대 진단비의 구성이 현재 좀 가장 넓은 범위를 보장해주는 보장입니다. 우리는 항상 좀 보험을 가입하실 때 궁금하실 겁니다. 과연 내가 가입한 이 보험이 정말 필요한 순간에 도움이 될 정도의 보장 금액인지, 좀 경제적인 리스크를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큰 질병을 겪어보신 분들은 좀 다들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안 아프고 건강한 것이 최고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 삼 대 질병은 좀 무서운 질병입니다. 언제 발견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집에 좀 질병에 대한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좀 점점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서 좀 걱정이 되실 겁니다. 혹시 나도? 제가 삼십 세 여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저렴하게 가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똑같은 보험 보장으로 오십 세에 가입을 하시려고 한다면 보험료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보험료보다는 더 높은 금액을 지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험을 가입하신다면 오십 세, 즉 이십 년 후에는 모든 보험료를 납부하신 상태입니다. 완전히 다른 상태입니다. 오십 세가 되셨을 때 좀 삼 대 진단비에 대한 보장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때 필요하신 보험이 있으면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안내드린 금액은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인데요. 암 치료 비용이 정확히 얼마가 필요하다라고는 정확히 안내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암을 발견한 시기와 암의 상태에 따라서 아니면 치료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암 치료는 짧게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혹은 또 몇 년 동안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내용도 좀 기사나 영상 매체를 통해서 한두 번은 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하고요. 실제로 어, 제 지인분의 어머니가 유방암에 걸리셨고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암 진단비에 대한 준비를 오래전부터 해오셨던 분이셨습니다. 물론 치료에 대한 걱정은 있으셨지만 암 진단비를 받으시고 좀 표정은 좀 진짜 뭐라 그래야 되나 좀 편안해 보이셨다고 저 아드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삼십 세 여성분의 설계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여성분 직업은 사무직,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고 삼 대 진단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설계서를 보겠습니다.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고요. 이제 월 납입 보험료는 사만 이천오백십삼 원입니다. 암 진단비 오천만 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유사암 진단비도 천만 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 진단비 천만 원 구성이 되어 있고요. 뇌혈관 질환 수술비 또 천만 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허혈성 심장 질환 진단비 천만 원 구성이 되어 있고요. 허혈성 심장 질환 수술비 천만 원, 딱 요렇게만 구성이 되어 있고 보험료는 사만 이천오백십삼 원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만약 이제 오십 세에 이 보험을 가입하신다면 보험료는 얼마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나와 있고요. 제일 저렴한 보험사가 앞쪽에 위치해 있고 오십 세에 이십 년나 구십 세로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가장 저렴한 보험사는 육만 칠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사만 이천오백십삼 원보다 이만 오천 원 정도 더 비싼 보험료를 지불하시고 보장을 받으시게 됩니다. 만 오십 세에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보장 기간은 가입하신 시점에 대해서 구십 세까지 보장이니까 약 사십 년에 보장을 받으시고, 삼십 세에 보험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약 육십 년 동안 보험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 보장은 더 길지만 총 납입하는 보험료는 훨씬 낮습니다. 약 이만 오천 원에 대해서 얼마를 절약하게 되냐면 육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일찍 가입하실수록 훨씬 유리한 게 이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입니다. 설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제 암 진단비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암 보장은 면책 기간이 있습니다. 구십 일이 지난 날부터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설계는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많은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혹시 이제 이십 년 납부하는 동안 이제 해지를 하시게 된다면 이제 해지환급금은 없고요. 이십 년 모든 금액을 납부하신다면 이제 해지환급금이 좀 어느 정도 있는 보험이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삼십 세 여성분의 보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월 사만 이천 원의 금액으로 암보장과 뇌혈관 그리고 허혈심장 질환에 대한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사만 이천 원으로 삼 대 진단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보통 삼십 세 분들은 건강하십니다. 보험을 가입하실 때 좀 저렴하게 가입하실 수 있어요. 보험료가 오르는 이유는 좀 성별, 나이, 직업, 좀 병원 이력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십 세이신 분들은 이 보험료가 오를 수 있는 리스크에 상당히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보험은 조금이라도 젊으실 때, 그리고 요즘 월간 구독으로 좀 여러 비용들을 지출하실 텐데요. 그 비용들은 한 달 사용하면 끝이 납니다. 근데 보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구십 살이 될 때까지 보장을 해주고 질병 진단을 받을 때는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거나 설계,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좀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에 저희 일 대일 카카오톡 상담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옆에 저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와 실시간 상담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히 행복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썹보험의 와썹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